하나님은 우리하고 얘기하고 교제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그 방편으로 성경을 주셨다는 거죠. 인간의 언어를 사용해서 특정 역사 가운데 문화 속에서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사용해서 그 안에다 하나님의 뜻과 하신 역사하신 일들과 그 모든 것들을 넣어놨다라는 얘기예요. 성령 안에서 반드시 성경은 가야 되는데 기도하고 이게 같이 가야 됩니다. 별개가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하신 것들이 말씀과 역사, 역사 가운데 하신 일과 하신 말씀, 메시지들을 인간의 언어와 문자를 가지고 어떤 문학과 문화적인 그 역사 상황 아래서 그 모든 것들을 사용했어요. 근데 요거 문법 여기까지는 사실 우리가 일반인들도 얼마든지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나 여기는 신학적, 그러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는 거는 칭의, 의롭게 되고 우리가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들은 여기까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연구, 읽고 연구하는 과정 속에 읽는 방법을, 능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왜? 이거 하나님 우리한테 가르쳤으니까. 어려서부터 간판도 보고 계속 읽고 보고 해석하는 가르쳐 왔어요. 그리고 성령 안에서 들으면 하나님의 메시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읽는 방법, 읽는 능력은 사용해야 된다는 얘기. 하나님이 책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 하나님이 메시지를 하시고자 싶은 얘기를 넣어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그것을 발견해 가야 되는데 그 발견해 가는 방법이 뭐냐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의미라는 얘기를 썼어요. 그 사랑하는 사람한테서 온 연애 편지와 길에서 주운 편지는 다르다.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서 온 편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알아가려고 거기에 맞춰서 읽으니까 본문, 그 편지 안에 있는 의도된 의미를 찾아가면서 왜 이 글을 썼을까? 이 상황을 썼을 때 사랑하는 그 사람의 표정과 몸짓과 이런 것은 어땠을까까지도 생각하며 읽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길에서 주운 연애 편지는 내 기분대로 읽어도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하나님은 전자다라는 얘기죠. 사랑하는 우리한테 주신 편이니까 하나님은 그 우리가 성경 안에서 우리가 읽고 있는 본문에 의도된 의미를 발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일반 소설책 같은 경우는 내가 결정을 해도 돼요. 시 같은 경우도. 그러나 성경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독자가 결정하는 게 저자가 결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저자고 인간 저자를 통해서 썼으니까 인간 저자의 의도를 알아갈, 의미와 의도를 알아갈 때 하나님의 메시지 의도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뭐가 오느냐? 그 안에 나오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 당시에 그 사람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 그때 한 말이 기록된 말씀에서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인데 다가온다. 메시지. 그때 그것을 우리는 이제 성령 안에서 기도 가운데 그게 됐을 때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아, 이거 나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지 이렇게 읽는 게 아니고 내가 읽고 있는 이 본문은 무엇을 의미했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의미를 기록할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마가복음은 마가 공동체에게, 그들에게 무슨 의미로 그 얘기를 했느냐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때에 하나님이 주신 그 의미 속에서 하신 말씀이 지금 2000년을 넘어서 우리한테로, 나한테로 넘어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누가 가능하냐? 우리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크리스찬은. 그리고 나서 이게 기록 당시의 의미를 묻는 거라면 이것이 넘어와서 무엇을 말하는가? 현재로 오는 겁니다. 지금. 이게 돼야 돼. 이게 바뀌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바뀌면은 내가 지금 말씀을 받아가지고 지금 2001년에 나인데 준 말씀으로 그대로 받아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그 2000년이라는 갭 뒤에 있는 문화와 역사와 의도가 다 숨겨져 버리고 내가 편한 대로 내 목적과 내 욕심과 내 의도대로 자의적인 해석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강조하는 사람이 존 스토트 목사님입니다. 가끔 책에 보면은 해석을 하고 뭐 읽기 보면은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문은 무엇을 말하는가, 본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했는가가 아니고 무엇을 말하는가, 의미했는가. 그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무엇을 말하는가, 무엇을 의미했는가 이렇게 되면은 신학적 원리를 찾아가게 돼 있어요. 무엇을 의미했었는가 하고 무엇을 말하는가 되면은 메시지를 듣는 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거꾸로 말을 하는 분들도 책 안에서 보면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했다.
본문이 뭐를 말하는가 한 다음에 무슨 의미인가를 찾아가는 게 쉽기는 합니다. 익숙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면 우리는 원리를 찾아 적용하고 종교적인 행위나 이런 것들은 쉽게 변화시켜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제가 주장하는 로마서 12장 2절의 근본적 변화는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큐티할 때 그렇게 하죠. 밑줄을 긋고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본문은 무슨 말을 하는가? 그 다음에 본문은 무엇을 의미했는가? 세 번째, 본문은 무엇을 말하는가? 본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현재냐 과거냐? 현재의 의미냐 과거의 의미냐? 현재 하는 말이냐 과거의 말이냐는 쪽으로 가게 돼요. 두란노 큐티의 읽기가 이렇게 되죠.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왜 내게 이 말씀을 주셨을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떤 접근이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참 포도나무야 아버지는 농부고 너희는 가지다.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고 열매 맺지 깨끗하게 한다. 이 말씀이 나한테 왔어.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다면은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지금 나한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다면 문자적으로 오늘 나한테 주신 말씀에 2001년 이 말은 언제 썼어요?
2000년 전.
한 2000년 되죠, 그죠?
네.
그러면 내가 오늘의 나한테 주신 말씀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이것이 2000년 전에 기록할 당시에 상황을 가지고 의미를 생각하면 좋은데 이거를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간다 그러면 심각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거를 기록하면서 요한복음의 요한을 통해서 요한 공동체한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 공동체한테 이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얘기예요. 이 비유를 통해서 무슨 얘기를 하고 무슨 뜻을 전하고 무슨 메시지를 하려고 하느냐라는 얘기예요. 요한 공동체에서 하는, 요한 공동체에 주는 말을, 의미를 내가 알고 이것이 현재로 넘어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무시하고 이리 오면 내 맘대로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내 환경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의미를 내가 결정한다. 그 성경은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한테 준 연애 편지, 우리한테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의도한 의미를, 메시지를 넣어놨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그 발견할 뿐이지 우리가 그것을 결정할 권한이 없어요. 이렇게 되면 내가 결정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무시하고 이렇게 되면은 뭐가 돼요? 이 안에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원리가 뭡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용해야 됩니다. 맞죠? 아주 쉽잖아요. 아, 이게 원리가 뭐야? 열매 맺으면 잘라버린대. 그러니까 우리 열매 붙어 있어야 돼. 오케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찾아가지고 적용하면 돼요. 이게 보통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좋아요. 오늘의 나인데 주시는 말씀이라고 봤는데 나인데 주신 이 말씀이 그 당시 그 사람들한테 뭔 얘기를 했냐를 먼저 봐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메시지, 그 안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러 갈 때 그 안에서 그 의미가 나한테는 넘어오는 거예요. 그걸 성령이 해주신 거예요. 이게 얘기를 잘 안 해줘. 대부분 해석책에도. 근데 그 얘기를 누가 하느냐? 존 스토트 목사님이에요. 무엇을 의미했는가 하는 거는 기록 당시에 intended meaning이라서 넣어준 의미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리로 넘어오는 거예요. 우리 상황 속으로. 여기에 있는 문화와 우리 문화가 달라요. 그죠? 그러나 진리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이쪽의 상황과 이쪽의 상황이 유사한 연결이 되면서 이 말씀이 건너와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세요. 왜 주셨을까? 깨닫게 한다? 귀 기울인다. 자의적 해석이 된다라는 얘기. 이럴 때는 특히 내가 처해 있는 지금 어렵고 힘든 상황에 뭔가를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하지 못한 거 있을 때 내 욕심이나 문제에 합당한 걸 찾아서 그대로 가지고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변화를 경험할 수 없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원리 가지고 좋은 거 가지고 교훈을 가지고 적용하고 산다. 모습 괜찮아요. 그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제가 바라는 건, 원하는 거는 근본적 변화는 이렇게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행동의 변화는 가져올 수 있다. 도덕적도 될 수 있다. 종교적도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받으면서 이 meaning을 먼저 찾고 이리 오면은 좋아요. 근데 그렇게 하느냐라는 얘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시작할 때 이 생각을 했습니까? 기록 당시에 이것이 요한 공동체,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에게 뭐라고 말을 했을까? 그 사람들의 문제가 뭔데? 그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답을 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하고 이걸 보았느냐라는 얘기입니다. 큐티할 때. 그렇게 보십니까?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가 되냐면 이게 되는 겁니다. 기록 당시에 무슨 의미가 했는가? 그 사람들한테 무슨 얘기를 했는가를 찾아서 나인데 건너오는 게 돼요. 그런데 이 말씀을 하면서 이거를 무시하면은 위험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거는 바뀌면 안 돼요. 이게 거꾸로 하면은 내 맘대로, 내 맘대로가 된다는 얘기예요. 아, 이거 나인데 뭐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의미는 이거야. 맞춰간다라는 얘기예요. 그 아까 율법 적용. 요것만 가지고 가면은 원리를 찾아서 율법의 내용을 가지고 적용해서 종교적으로 갈 수 있다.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 이렇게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해오셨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냐면은 해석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냥 무엇을 주었을까 깨닫게 해서 기울이 이래 가지고는 이 의미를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이 말씀을 왜 주셨을까? 뭘 깨닫게 할까? 그래서 본문을 자꾸 생각하고 이래가지고 이 의미가 해결이 됩니까? 이 의미를 해결하기 위해서 읽고 연구하고 문법적, 역사적, 문화적, 신학적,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까지 가야 되는데 그 과정이 필요한데 이것만 가지고 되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껍데기밖에 안 된다. 이것이 되면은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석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제가 왜 해석 여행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해석 여행을 가면서 가는 준비할 때부터 가면서부터 모든 과정에서 우리는 사람을 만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이 과정을 거쳐가는 과정 과정에 읽을 때, 연구할 때, 해석할 때, 하나님 만날 때 과정 과정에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한테 맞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하면은 이거 무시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거 무시하면 하나님 메시지 듣기 어렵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장 손쉽게 들을 수 있는 게 뭐냐? 사단의 음성입니다. 본문의 의미를 무시하고 앉아서 벽치고 쳐다보고 앉아서 눈 감고 있으면 이상한 소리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면은 분별이 안 되면 나는 속는다, 당한다. 이렇게 해서 다가오는 메시지 말은 마귀가 못 써먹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메시지 음성을 들어라. 그게 훈련되어야 돼요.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변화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성숙돼 간다는 얘기예요. 온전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주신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땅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유 목사님이 쓴 큐티 책을 보면은 기도를 이렇게 해놨어요. 이건 유 목사님의 큐티 책 안에 있는 얘기예요. 해석까지 하면서 온몸으로 전신으로 느끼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의미를 발견하면서 오늘 해석의 과정에서 들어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끼라는 거예요. 해석까지 하면서. 유 목사님이 그걸 가지고 강의를 하시면 이거 됩니다. 왜? 본인은 신학을 하면서 이 해석이라는 내용을 깔고 이 바탕 아래서 큐티를 하기 때문에 성도들한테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써놨지만은 강의할 때는 이 모든 것을 활용해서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이것을 통해서 큐티의 세 가지 유익과 보너스를 받는다. 상처 치유니 뭐 정체성이니 인도하니 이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실체를 모르는 사람이 강의를 하면은 이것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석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오면서 그 사랑 안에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좋아서 몸서리 치도록 경험하는 것. 그 얘기를 쓴 거예요. 이 안에서 세워지고 격려가 되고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고 아들이다 딸이다가 되는 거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우리는 큐티를 해야 돼요. 혹시라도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여기서 끝이 난다 그러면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원리를 가지고 적용은 돼서 행동의 변화는 가져올 수 있지만 마음을 새롭게 하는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과정에 새롭게 된 마음은 어렵다. 그래서 이 과정이 필요하다. 반드시.
그래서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해석의 과정을 첫째, 문법, 역사, 신학 이렇게 해서 3일을 하루하루 하루 할 겁니다. 왜? 인간의 언어를 사용하셨으니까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벌코프라는 신학자가 그랬어요. 특히 번역본은 단어 하나에서 시작하는 게 바람직하다. 저 100% 동의합니다. 많이 가지고 시작하면 힘들어요. 아마 이 안에 계신 분 중에 한 분, 이 농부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을 아주 듬뿍 누린 분도 있어요. 보세요. 제가 이걸 왜 써놨냐면 나는 나무가 아버지는 농부고 나는 가지인데 열매를 맺지 않는 나머지는 제거해버린대요. 기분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뭐예요? 제거해버린대요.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 기분 더럽게 나쁘더라고요. 저거 읽는데. 그럼 뭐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성품이 뭐 조금씩은 뭐 변하니까. 그럼 다 잘라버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분이 무지하게 나빴어요. 무슨 하나님이 그런 얘기예요. 열매를 못 맺으면 열매를 맺게 해줘야지. 열매 못 맺는다고 다 잘라버리면 열매 맺은 사람 몇 사람이 있어요? 추수할 때 가라지 있다고 가라지 뽑지도 말라 그러면서. 안 맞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본문에서 과연 이 말이 맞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본을 보고 단어로 연구를 해보면 이거는 아니에요. 헬라어가 이렇게 사용된 적은 없다고 합니다. 근데 번역이 이렇게 돼 있어요. 번역의 오류를 잘 보면 우리는 엄청난 깨달음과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들어 올린답니다. 들어 올려서 먼지를 털어서 매주는 거예요. 그러면 맞아요. 그죠? 농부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마음과 맞잖아요. 왜? 포도나무는 땅바닥을 기는 식물이에요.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알아갈 때에, 아, 맞아. 하나님이 뭘 했어요? 내가 땅바닥을 끼고 죄 속에 묻혀서 시궁창에 있을 때 나를 건져 올려서 먼지를 털어서 죄를 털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내가 뭐래요? 기도하는 겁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가오신다는 거예요. 이 안에서. 그런 것들을 훈련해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 거는 요겁니다. 반드시. 기록할 당시에 하나님이 그 저자를 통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의미로 이 단어를 사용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농부가 가지를 흙 묻고 먼지 묻은 가지를 들어 올려서 털고 물 줘서 씻고 햇빛이 잘 들게 이렇게 해서 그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된다. 왜? 하나님이 농부니까. 그렇게 비유했으니까. 이 비유를 읽을 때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비유에서 쓰는 이 열매를 맺지 못한다, 포도나무다, 농부다, 가지다 이런 언어는, 비유의 언어는 뭘 하냐면 언어를 형상화시킵니다. 이미지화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이모티콘 뭐냐면 이렇게 하면 아 웃는 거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단어를 이모티콘처럼 형상화시켜서 내가 그것을 잘 인식하게 하고 그것이 내 안에 감성을 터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비유의 언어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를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를 가지고 잘 공부하시고 단어 연구를 하면은 뭐가 돼요? 아, 이런 그림이 그려지면서 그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면서 그것이 내 감성을 터치해서 밑으로 마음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비유 무지하게 중요한 겁니다. 그 생각을 하고 비유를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팬데믹 가운데 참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말씀을 더욱더 깊이 깨달으며 주님을 만나고 정말 온전케 되고 싶은, 그 사랑 안에서 행복하고 싶은, 그 사랑이 충만해서 세상을 이기고 살라고 하신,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공부를 하고 갑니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함께 공부하는 이들에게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서 읽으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느낄 수 있도록, 만질 수 있도록, 만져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깨달음의 은혜를 듬뿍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기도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아까워 더러운 것은 다 제거하고 태워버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주신 메시지 그 말씀 안에서 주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영생을 맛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문법, 역사, 신학 한 단계 한 단계 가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늘 주님을 생각하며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도록 말씀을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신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